부자가 되는 쥐띠, 이것 주위에 꼭 두세요. 안녕하세요. 풍수TV 정운입니다. 당분간 쥐띠에게 행운을 가져다줄 물건과 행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행운을 주는 물건으로는 청색 지갑 또는 가방이 있습니다. 청색은 쥐띠에게 안정감과 신뢰성을 높이는 데 도움을 주며 재물운을 강화하는 데 좋습니다. 당분간 쥐띠는 청색의 지갑과 가방을 사용하면 재정적인 안정과 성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새로운 지출이나 투자 계획이 있을 때 청색 지갑 또는 가방을 활용하면 긍정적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자수정 목걸이는 스트레스 완화와 심리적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. 쥐띠가 자수정 목걸이를 착용하면 내면의 힘을 강화하고 불안과 긴장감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집중력과 명료함을 높여주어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도움이 됩니다. 장신구로 사용하는 백금 또는 은은 쥐띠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재무관리와 관련된 업무에 있어서 이들 금속으로 된 장신구를 착용하면 재정적 안정을 돕는 효과가 있습니다. 위와 같은 소품들을 주위에 두셔도 기운을 받으실 수 있으니 하나 정도는 주위에 두시고 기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. 다음으로 행운을 주는 행동이 있습니다. 먼저 집안의 청결과 정리정돈은 쥐띠에게 중요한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. 특히 서재나 사무실과 같은 업무 공간을 깨끗이 정리하고 불필요한 물건을 제거하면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오고 집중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는 행동 또한 긍정적인 에너지를 창출하고 생산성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쥐띠는 아침 일찍 일어나 명상이나 간단한 운동을 통해 하루를 차분하게 시작하면 행운이 따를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사람들과의 원만한 관계는 에너지의 흐름을 좋게 하고 더 많은 기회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. 특히 동료나 가족과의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문제 발생 시 열린 마음으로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. 이러한 물건과 행동을 통해 쥐띠는 당분간 행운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끌어들일 수 있을 것입니다. 생활 속에서 간단한 변화와 실천을 통해 풍성한 행운을 누리시기 바랍니다.